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 오늘 고린도후서 6장 1절로 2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너희를 권하노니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이르시되 내가 은혜를 베풀 때에 너희에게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아멘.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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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12제자 세우는 운동 계속 합니다.
아멘.
오늘 이 고린도후서 6장에 있는 이 말씀, 이 고린도 교회 공동체에게 보낸 전도자 바울의 서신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가 정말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누리게 되어지면 인생이 변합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이 땅에 살아가는 모든 하나님의 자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 군사 모두가 어디에다 포커스를 탁 줘야 될 것이냐, 이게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아멘.
그래서 부흥의 시작은,
구원의 시작.
그러니까 부흥의 시작은 결국은 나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아멘.
사실은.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서 부흥되면 되는 겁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가 가장 먼저 개인의 영적 부흥,
아멘.
이것이 너무 중요합니다.
아멘.
그래서 내 자신을 부흥시키는 열쇠가 어디냐고 하니까 그 열쇠 중에 열쇠는 예배에 있다고 하는 것이죠.
아멘.
그래서 우리가 예배에 승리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 모든 것이 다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그리스도를 누리는 기도 안에 다 있습니다.
아멘.
그리스도를 누리는 예배 안에 다 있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모든 것이 있다고 골로새 2장 2절로 3절 얘기하는 겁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어느 정도의 깊이, 넓게, 높이 이해하느냐고 누리냐에 따라서 모든 게 여러분 달라집니다. 생각도 달라지고 마음도 달라지고 여러분 영적 상태도 달라지고 여러분 건강 상태도 달라지고 모든 것이 여러분 달라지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도 성령의 부으심도 기름 부음도 성령의 충만함도 여러분 완전히 달라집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이 그리스도라고 하는 이 복음에 대한 깊이와 넓이가 높이가 더 달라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것을 예배 승리를 통해서, 그리고 주님이 나에게 주신 기도의 승리를 통해서,
아멘.
예배 때 여러분 말씀을 딱 주지 않습니까? 그래서 마치 하늘에서 포탄이 떨어지는 것처럼 하늘의 은혜의 포탄이 빠바바바바바바 팍 떨어진다고.
아멘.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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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팍 떨어진단 말이에요.
아멘.
그때에 내 생각을 열고 마음을 열고 뇌를 딱 열어가지고
아멘.
영어로 말하면 anoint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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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의 충만함이 막 온단 말이에요.
아멘.
아멘.
그러면 우리 자신이 팍 변화가 되었습니다.
아멘.
하나님이 주시는 그 말씀을 붙들고 말씀을 붙들고 우리가 승리하면 된단 말이에요.
아멘.
그게 모든 것이다. 주님은요, 저와 여러분을 노동자로 부르지 않았어요.
아멘.
기능사로 부른 게 아니라니까. 그래서 제자들을 부르신 것은 일꾼으로 부른 게 아닙니다.
아멘.
뭐라고요? 예수 그리스도로 누리라고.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부름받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정말로 예배의 승리자로 이거를 탁 붙잡으셔야 합니다. 예배의 승리자로, 예배의 승리자의 주역으로.
아멘.
여러분, 예배의 손님이 되면 안 돼요. 예배의 방문객이 되면 안 되고, 예배의 구경꾼이 되면 안 된다고.
아멘.
아멘.
목사님을 비롯해서요, 모두가 메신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메신저가 예배에 승리하지 못하고 기도에 승리하지 못하고 말씀에 승리하지 못하지 않습니까?
할렐루야.
그러면요, 안 됩니다. 계속해서 복음이 선포되어지고 복음이 나가야 되는데요.
아멘.
막 윤리가 나가고 지식이 나가고 있잖아요. 율법이 막 나간다니까. 그럼 막 섞인 복음이 나오면 안 된다니까. 그래서 우리가 목회자가 깊은 예배를 통해서 먼저 있잖아요. 목회자의 영적 구원 할 수 있도록 기도해야 하는 거죠. 그래서 장로님들이, 권사님들이 할 것은 뭐냐?
아멘.
계속해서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하는. 그래서 24시, 24시 기도하는 기도자가 필요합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 밥 먹을 때마다 있잖아요. 식사 기도할 때마다 놓고 기도하는 거예요.
아멘.
그럼 밥 세 번 먹잖아요. 그 세 번 식사 기도 때 목회자와 교회를 놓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아멘.
네.
근데 그게 작은 것처럼 보이는데 많이 그래요.
내가 밥을 먹는데 밥 먹기 전에 우선시 생각할 거예요. 여러분이 1시간씩 2시간씩 놓고 기도할 수 있습니까? 안 되는 걸 압니다, 저는. 그렇기 때문에 그냥 내가 하는 것에서 있잖아요. 그래서 나의 영적 지도자를 넣고 계속 기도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리고 그럼 달라집니다. 그럼 이게 기도가 한 번 하고 두 번 하고 계속 하잖아요. 거기에 뭔가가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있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가 그걸 잘하신 분이 누구냐니까 이 다니엘이라고 하는 친구가 참 잘했어요.
주여.
예수님.
아멘.
다니엘 할아버지지. 다니엘 우리 대선배 다니엘 있잖아요.
네. 네.
이걸 너무 잘했어요. 하루에 3번씩 시간을 정해놓고 있지 않습니까? 저 예루살렘을 향해서, 우리의 예루살렘은 어디냐면 성전을 향해서 여러분
아멘.
네.
주님 앞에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다 달라집니다. 그러니까 내가 먼저 이 다니엘의 응답을 받는 부분이 중요한 것이죠.
아멘.
그런 다음에 진짜 25시, 응? 25시 기도 운동 속으로 여러분 딱 들어가는 거예요. 25시. 이거는 뭐냐 하니까 무시로 기도하는 겁니다. 여러분이 무시기도 속에 여러분의 목회자가 있다. 그리고 그러면 끝난 거예요. 그렇게 기도할 수 있는 한 사람, 한 팀이 있으면요, 엄청난 일이 일어나는
아멘.
거예요. 저는 제가 24 하는 거예요. 제가 25 하는 거고.
아멘.
그러니까 모든 것에 저는 사역이 중요한 게 아니고 기도 속에 나를 집어넣는 거예요. 항상 기도부터 먼저 합니다.
기도 속에 나를
그래서 저는 틈만 나면 어디 가니까 기도의 동산 가가지고 몇 시간씩 있잖아요. 3시간, 5시간씩 있잖아요. 계속 그냥 기도 속에 쑥 들어갑니다.
김승호 목사님처럼.
그러니까 내가 행복해지는 거야. 내가 행복해야지.
아멘.
이번 주에 있잖아요. 가는데 막, 야, 기도로 이렇게 하고요. 막 기도로 찬양하고 위에서 확 이렇게 빌어 주시는 거예요. 막 찬양이 막 저도 알 수 없는 그 천국의 언어의 찬양이 이렇게 막 얼마나 감사하던지. 그래서요, 그 기도 속에 그냥 들어가면 돼요. 그러니까 내가 행복하고 내가 누리니까 오라는 데가 많아. 그래서 저 안 갑니다.
<laughs> 우리는 그런 게 넘치네.
<laughs> 하나님이 좋은데 <laughs> 나는 예수님이 좋은데 계속해서 있잖아요.
가면은 시간이 없어.
하나님을 누려야지.
있어.
기도.
그러니까요, 성삼위 하나님과 위대하는 시간,
아멘.
아멘.
임마누엘 하는 시간, oneness 하는 시간을 내가 계속 누립니다.
아멘. 아멘.
그러니까 내가 성령의 저수지에 있잖아요. 팍 그냥 빠지는 거예요.
맞아.
성령이 큰 저수지에 그냥 가서 있잖아요.
저수 성령의 저수지에 빠집시다.
응? 성령의 저수지에 가서 내가 헤엄치는 거야.
성령의 저수지.
응? 뭐야, 막 예수의 피로 막 가득한 수영장에 가가지고 계속 예수의 피를 완전히 있잖아요.
할렐루야.
어?
아멘.
그래야만이, 응?
얼굴이 기뻐 보여. <laughs>
<laughs> 그래가지고 그냥 섰다 그러면요. 아침에 연락이 왔는데 태국에 가신 분이요. 그 보낸 말씀이 은혜 받으면서 자기 막 가슴을 막 이렇게 찔러 쪼개더래요. 그러니까 하나님 일하시는 거예요. 성령이 역사하시면 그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다음에 중직자. 어?
아멘.
중직자. 여러분, 목회자가 은혜 받고 예배 승리하고 중직자가 예배 은혜 받고 기도에 승리하면 되는 겁니다.
아멘. 아멘. 권사님 아멘.
여러분,
아멘.
아멘.
이게 여러분 부흥을 준비하는 그릇입니다.
권사님 아멘.
네?
크게 해요.
여러분, 부흥을 준비하는 그릇.
기도한다. 음식.
그릇이 깨끗한 그릇으로.
아멘.
아멘.
디모데후서 2장 20절로 22절. 그래서 깨끗하고 큰 그릇으로.
아멘.
깨끗하고 큰 그릇으로 우리가 준비되어져야 합니다. 목회자가 그렇게 준비되어져야 되겠고 중직자들이 그렇게 준비되어져야 돼요.
아멘.
깨끗하고 큰 그릇으로.
아멘.
부흥준비 그릇이다.
욕심이 가득 차가지고 동기가 가득 차가지고 뭔가를 다 끌어모으려고 하는 사업하면 안 돼요. 우리는. 주님 다 아십니다. 우리는 깨끗하고 큰 그릇으로 딱 준비되어져야 돼요.
아멘.
아멘.
그렇게 되려면 우리가 사도행전 1장 1절로 14절 속으로 마가의 집, 이 마가의 집 속으로 들어가야 돼요. 어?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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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가의 집 현장 속으로 들어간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마가의 집 다락에 딱 가가지고 뭘 했어요? 예수는 그리스도 언약 잡고, 오직 하나님의 나라의 언약 잡고, 오직 세계복음화의 언약 딱 잡고 있잖아요.
예수는 그리스도. 아멘. 아멘.
음?
아멘.
나에게, 어? 예루살렘이 나에게 있잖아요. 어? 내가 먼저 되어져야 될 거 아니에요.
아멘.
내가 안 되는데 튀쳐나가지고 되겠어요? 막 튀어나갔더니 그냥 뻔치 하나 맞고 자빠져가지고 와가지고.
<laughs>
어? 나가는 시간표가 있다고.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는 기다림의 시간표를 가져야 돼요.
아멘. 아멘. 아멘.
응?
기다림의 시간표가 중요합니다.
아멘.
그래서 그냥 기다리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는 언약을 잡고 약속하신 말씀을 붙잡고 기다린단 말이에요.
아멘.
그래서 그걸 우리는 뭐냐면 누림의 시간표라고 그래요.
아멘.
초대교회는 기다리고 누리는 이 시간표입니다. 이게 조급할 필요가 없어요. 열받을 필요 없고 안 되면 안 되는 대로, 되면 되는 대로 있지 않습니까? 그리스도를 깊이 누리면 됩니다.
열받지 말지.
그래야 우리가 계속해서 이게요, 성령에 여러분 충만하지 않으면 혼의 상태로 내려갑니다.
아멘.
육의 상태로 내려간단 말이야. 그러면 불신자처럼 해야 되고 종교인처럼 해야 된다니까. 우리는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영적인 top에 있어야 돼요. 영적인 서밋에 있어야 한다고. 응? 그래서 여기서 초대교회는 뭘 요구하니까 영적 서밋 상태를 유지하라고 하는 거예요. 응? 영적 서밋 상태를 계속 유지하는 것이 너무 중요합니다. 그래서 육의 사역, 혼의 사역이 아니라 영의 사역을 할 수 있도록.
아멘.
일도 마찬가지요. 육신 가지고 일을 하면 얼마나 힘이 들어요. 학생이 공부하는데 육으로 가지고 공부하면 얼마나 힘들어요. 지 정신력으로 공부하려고 한단 말이야. 그래서 스트레스 받는 거지. 근데 그걸 초월해서 성령의 충만함 받았어.
아멘.
말씀의 충만함 받았어. 은혜의 충만함 받아서 뭐냐? 공부를 하고 사업을 하고 해야 될 거 아니겠어요?
아멘.
아멘.
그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는 그것이 뭐냐? 곧 준비하는 것이고 나를 세우는 거란 말이에요.
아멘.
그래야 완전히 하나님이 주신 이
어,
그것이 답니다. 그게 된 목회자, 그게 된 중직자가 팀이 된단 말이에요.
주여, 주여.
그래서 사도행전 16장에 바울과 루디아의 팀, 준비된 전도자 바울과 준비된 중직자 루디아의 만남 팀이 된 거예요. 그래 어떻게 해요? 빌립보의 플랫폼 파수망대 교회를 세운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사도행전 17장에 데살로니가의 야손의 집, 뭐가 있는 거예요? 그게 성령이 임한 거예요.
아멘.
사도행전 18장에 고린도의 브리스가 아굴라의 집, 전도자 바울과 브리스가 아굴라와의 만남이 이루어진 겁니다.
아멘.
그래야 하나님이 일을 해요.
아멘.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원하는 것은 뭐냐고 하니까